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연잎이 초록 봄을 기다리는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행운 만들기 시작 합니다. 겨울 과 봄, 사 이를 걸어 봅니다. 아직 꿈을꾸는봄을 벌어. 부성면 용모세 왔습니다. 바람이 봄을 깨웁니다. 봄을 잡으려고 어부가 그물을 쳤습니다. 그대의 봄은 어디쯤 왔나요? 마음 속에 남아있는 얼음을 깹니다. 연잎도 봄이 왔나 궁금해 고개를 내밉니다 봄은 마음부터 설레야 옵니다. 동안에 이 초록색을 못 보다가 어 초록색을 보니까 기분이 아주 좋아지네요. 어, 이뻐요 음, 봄이 뭐 얼른 좀 왔으면 좋겠어요. 꽃단장 중인 봄 생각에 가슴이 뜁니다. 불로다 씻어서 하는데, 냄새가... <웃음> 냄새가 어마무지 나 드세요. 근데 이게 어, 그렇게 씻어 씻고 주울 때는 냄새나는데, 먹을 때는 또 얼마나 고소해요. 그죠? <laughs> 야, 너 어디 가니? 이리 와, 너 자꾸 어디 가? 뭐야? 가만 있어. 오엔튀기 힘드네. 가만 히 있어봐 좀. 어? 예전에 은행은 술집에 가도 술 안주로도 나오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 아술 얘기하니까 시원한 생맥주잔 생각이 나네요. <laughs> 이녀한은이까석이만큼깠이요 음, 네. 많죠? 오늘, 오늘 간식으로는 이만큼만먹어볼거이요석로에다석은이 녀석은 이녀석이만큼남이어요이 와인도 맛있는데요. Do you remember? 겨울밤에 청운재 혼자 앉아서 은행 모으서 와인 한잔 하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음, 와인 이름이 두잔입니다. 두잔. We were two young lovers we had no worries We had no cares Do you remember 어 프로바이 여름 질 때는 세잔 뭐 열잔 30잔 뭐 이렇게 치면 안 되나 <laughs> 글씨 쓰기 좋은 날씨입니다. 문제 처마 밑에서 햇살이 졸고 있습니다. 캘리그라피 작품 배접을 하려고 지금 풀을 쓰고 있어요. 캘리그라피 작품 액자를 만듭니다. 재즈블로 페인트를 칠합니다. 연초국을 해서 이렇게 행운이라는 글자를 썼어요. 모든 날이 행운이다라고 썼습니다. 어, 어제도 어, 오늘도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내일도 행운일 겁니다. 그래서 모든 날이 행운인 셈이지요. 어, 어떻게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행운은 어, 나에게 진짜 행운도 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올해는, 어, 모든 분들이 다 행운을 누리시기를, 소망하는 모든 것들 다 이루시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행운이라는 글씨를 써봤습니다. 어, 한글 추상이죠. 제가 추구하고 있는 한글 추상입니다. 어, 액자 색깔도, 음, 괜찮네요. 어, 음, 재즈블루, 청혼제 색깔인 재즈블루 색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행운도 듬뿍, 예, 듬뿍 받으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오늘처럼 내일도 분명 최고의 날이 될 겁니다. 꽃꿈을 꾸러 가야겠습니다.